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 본문은 사무엘상 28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20절과 21절 전반부 말씀 제가 읽을게요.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하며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한 사람 이름이 나오죠. 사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릇된 길로 간 사울의 모습, 이렇게 기록합니다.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땅에 털썩 엎어졌습니다. 풀썩 주저앉았어요. 그리고 그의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려워함. 그가 불러낸 사무엘을 통한 말을 듣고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상태는 기력이 다하였으니 먹지도 못합니다. 마시지도 못합니다. 기운이 쭉 빠져버렸습니다. 곁에서 그를 보는 모습이 어떻습니까? 그가 심히 고통당함. 곁에 있던 신접한 여인이 보았을 때 사울의 꼴이 말이 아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고생하게 되는구나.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라. 예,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내 마음대로 살면 당장은 괜찮을 것 같아도 결국은 어렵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굳게 잡으십시오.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는 길, 말씀 붙들고 끝까지 순종하는 길. 오늘 하루 그렇게 사십시오. 오늘 저 경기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어렵다고 말씀 버리지 않게 하시고 힘들다고 말씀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